아우 저게 뭐인가.
엄마, 이거 봐.
할머니 봐봐. 야, 얼어 죽을라고 텐션 미쳤나?
아니, 밥 먹을 때. <laughs>
어이구. 딸기는 저 몸질이 다해 뭐 상한다. 뭐가 맛있다. 응. 혜인아, 뭐가 맛있다.
응. 여기 있어.
이거는 뭐 왜 넘겨?
응.
아이고, 너희도 와.
우린 회 못 먹어.
이런 병신들. 음,
어때? 너무 커?
음,
쫄깃쫄깃해?
음.
나는 이따가 굴 먹어볼 거야.
뭐, 뭐 이 고기가 이렇게 질긴가?
원래 도미 좀 쫄깃쫄깃하잖아.
야다라, 그 미역국에 불 해놔가지고 국을 뜨진 거 먹고.
이씨. 엄마 불이 안 붙어.
자가 목이라도
토치 어딨어? 답답해서 못하겠네.
안에서 걸리면 배터리가 많이 죽어.
아, 또, 또, 또.
꽃이 몇 대 많아?
엄마 토, 토치 줘. 토치. <laughs> 얘는 이걸로는 가망이 없어. 뭐 엄마가 하면 기적적으로 불이 붙으나? 바지 봐.
좋다. 응? 아우, 활활 잘 타네. 아유, 속 시원하네.
이거를 향 맡으면 내 몸에 좋을 수도 있어. 오미자 하잖아.
뭐야? 오미자나무야?
음.
잘 탄다. 할머니 나는 괜찮아.
금방 익어, 금방 익어.
진짜?
석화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아, 나 여태 가서 먹은 것 같아.
헐.
아, 이렇게 동치미 국물 좀 줘.
불안한데? 으아!
아, 배가 너무 뜨거. 너무 빨리 익는데?
익긴 익는 거야? 이게 타는 거 겉에만 타는 거 아니야?
너무 센가 불이?
이 정도는 있어.
그럴까 그럼? 좀.
바쁘시네요. 어, 괜찮은 거 맞지? 밑에 썩은 거 아니지? <laughs>
아니야. 생명에 지장 없어.
맞아.
마늘이랑 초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청양이.
진짜 아주 그냥. 무서워. 잘 드시던 분이 왜 그래?
나 먹어.
엄마 원래 먹었었잖아.
어릴 때 아무것도 모를 때 출동해?
직전이야. 어, 어, 나온다.
개구리 출동.
이거 그걸 우리 있다.
예.
여자 소금을 맨날 쳐가지고 노랗고.
아, 무서워.
에이, 뭐가 지금 잡아 뭐.
나한테 그걸 시키지.
무서운 거 왜 그런 고기는 구고.
아!
내가 하고 딱 끊었어. 발도 끊어놨고.
배고파서 어디 갔어?
끊어내 버렸다.
알겠네.
아, <laughs> 무서워.
소금을 딱 쳐가 노랗고.
아, 무서워.
와!
아, <laughs>
알뱃나?
아, 그런 거 보지 말고 그냥 구워. 다. 아, 봐버렸어. 무서워. 나 그거 다 구울 때까지 이러고 있을 거야.
알 나왔다!
말하지 마. 진짜 화낼 거야, 나.
어머! 어, 엄마! 엄마! 배 터졌어!
<laughs> 짜증나, 말하지 말라고!
엄마.
그냥 구워!
어떡해.
그러니까 개구리를 왜 갖고 와?
몰라요. 내가 갖고 왔어. 삼촌이 좋지.
내가 씨, 이러고 살아야 되나?
엄마가 나 거짓말.
야, 너 뭐 연탄을 주는 뺐나? 아이고, 저 불이 좋구만, 여기. 이거 얼려놔.
뭐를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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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거리.
나 옆구리 먹기 싫어서 안 먹는데.
엄마 옆구리가 뭐야?
양미리.
음.
아이고, 이게 여, 옆거리도 뭐, 모르는 게 마할 갖다 놨어.
뭘 생각보다 맛이 없네. 나는 그 먹기 싫어.
할머니, 내가 이러고 있는 건 개구리가 너무 무서워서 이러고 있는 거야?
안 무서워. 봐봐.
네, 이 불을 아깝네, 이거.
너 아까 먹든지.
<laughs> 먹긴 뭘 먹어? <laughs>
아이, 먹는 게 아니라, 그런 나무도 패가지고 왔어.
이런 걸 팔아.
지랄 안 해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뭐 무겁다.
다시.
야들아, 다 탔잖아.
그 엄마가 자꾸 안에다 들어놓으면 탔대.
에이, 지랄 안 해.
엄마 이거 왜 이래?
마시 뭐 다 꼬이겠지 뭐. 행이도 먹어.
아니야!
다 꼬이겠지.
아니야, 안 먹어. 난 그냥 닭을 먹을게.
아무 맛도 없어. 비린내도 안 나. 다 꼬이겠지.
아, 할머니 많이 먹어.
다 고긴 좀 내가 검사나지만. 물로 댕기 뭐 물만 먹고 사는데 뭐. 고기는 이게 진짜 깨끗한 거야.
알이 다 타서 먹겠는가 이거?
그냥 도르매기 알 같아. 똑같아. 그럼 뭐 뒤를 건 뭐 뒤.
아니 뒤로 가라 징그럽다는 거지.
응.
옛날에는 이거 어떻게 먹냐 내가?
물로 댕기는 게 뭐 징그럽게 뭐지 뭐.
물로 되는 뱀은 안 매준 그런가 봐.
너 뱀이 생, 생뱀이 이리 내리 삐게 가지고 먹는 거 못 봤냐?
못 봤다.
야, 그 전에 저, 저, 나도 저저 방고 뽑아 줘봐.
어, 반 있어, 반.
아이고, 많다.
많아? 할머니 먹을 만치 남기고 여기다 따라줘.
응. 그거 뭐 먹어가지고 먹어.
엄마 개구리 먹으면서 장갑이 너무 세련된 거 아니야?
그러니까 꼬달렸어.
뭐래?
개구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나 예쁜 거 뭐.
뭐 하는 거야?
<laughs>
얘는 여기까지 소금 쳤냐? 간간해 맛있지.
어, 이거 어떻게 먹지?
아, 먹지 마! 으.
어, <laughs> 엄마.
응. 아이고야 뭐 그런지
엄마. 할머니 살려줘.
생랑이를 앉아놓으니 매워 죽겠네.
할머니! 내가 지금 뒤를 돌 수가 없어.
아이고 매워.
어, 뭐야?
아이고 매워. 문디들
어, 사, 엄마 일로 불면은 의자 타!
어, 매워.
엄마, 엄마 얼굴이 타겠다.
나타내.
드시, 드시지 할매?
탔나?
뭔 남겨지?
자, 치즈.
옷 다 탄다! 할머니 어떻게 먹는다?
야.
개구리 형태가 많이 없네 이제. 다 먹었어? 이제는 앞에 안, 보고 앉아도 될 것 같아.
없어 개구리.
양미리.
어? 응.
어.
뭐이 왔대?
양파.
저거 삼척장사네.
바닥에 쌓여가는 개구리 뼈.
개구리 살인 현장 김순옥 여사.
또 일기 써나?
음, 배를 그래 갈라가지고?
응.
아, 그럼 야도 그래야지.
아, 엄마 징그럽다며.
징그럽게 뭘 징그러워.
자, 옛날에 이걸 어떻게 이래 먹었지 내가?
으!
이거 먹어야 맛있어.
익었어?
그럼. 그래야 연해서 살살살 짜더라고.
소금 넣었어? 뭔 소리야?
엄마도 이거 너무 익은 거 아니야?
뭔 소리야? 소금도, 아니 소금도 안 넣었는데 뭐 짜고.
너무 익어서 딱딱하다고. 짜, 아까 넣었지.
약간 난 바짝 익은 거 먹을래.
그래, 그거 먹어.
아, 나가!
응.
아이 진짜!
아, 이거 못 쓰겠네, 계속.
응. 짭조름하네.
그러니까
그러니까.
밥을 떠다 놓고 해먹든지 아이고 짜고 하라. 되게 짜고 매라.
껍데기 뺄게.
이건 아니요.
뭐야? <laughs> 뭐야? 뭐야?
여봐 이거 가슴이.
아, 불이
응.
배 따시지?
응.
갖고 싶어?
잘 던져야 그게. 무겁디만 잘 타. 이게 그 불 피우는 그 난긴가 봐.
이렇게 켜놓고 있는 거야? 돈을 태우는 거지.
아이씨가 열이, 이것도 열이 있나 봐. 아이씨가 독지기 싶다. 뭐 어떻게 열인지 알아.
해부를 해서 먹어야 되네.
아니, 안 먹어.
왜?
야, 태워버려 할머니.
아니.
여기다 넣어버려.
씻고 와.
완벽해.
파인애플 있잖아 진짜.
엄마 먹어.
음.
뭐 이거
이거 물이야, 할머니. <laughs>
음료수.
엄마 소주 좀 하.
나 배가 불러 못 먹어.
파인애플도 여들었나?
어.
나 먹을래. 감사합니다.
그게 아타려.
아니, 파인애플.
아, 알타리 저기 있고. 엄마는 먹어봐. 야, 제일 노란 걸로 줘, 할머니.
이거 노란 거, 이거 좀 쉬어, 할머니.
응?
응?
맛있어?
먹어봤어.
어딨어? 나와, 일로.
왜?
응?
응?
어딨어?
지, 지붕에 있는 거 아니야?
나와.
그러니까 안 먹어. 하나 더 줘.
할머니 노란 거.
아니, 아무거나 줘. 이건 뭐 노란하고 허연하 매운 몰라.
아니야, 누래야.
응?
달아.
나도 지고 봐야 되겠다. 어때 여름이야? 그 감기들 내가 지라 하죠. 웃을 거 아니야.
다 고무줄이야.
다 처먹었나 보네. 배부르다면서 왜 그걸 부여잡고 있냐고. 나도 좀 줘봐.
그러니까 사람이 이빨 시간 참으면 뭐야 먹기 싫다는 게 맞아.
왜 그래도 할머니 좀 많이 먹던데.
<coughs> 여태까지.
일어났는데 엄마 죽는 거 아니야? 이거는 소리 소문 없이 간대잖아.
그러니까 내가 이거 중간에 걸 빼었잖아. 이 매니 한 장 있었잖아, 시까만 거.
응.
걔가 이제 끝이 좀 붙었단 말이야. 그 걔를 맨 밑에 놓고 시꺼먼 걸 두 장 올려놓고 왔잖아. 그래?
할머니한테 혼날지 안 혼날지.
있어. 살았지?
어, 살았어. 아직 살아있어. 엄만 살았다. 엄마 뭐가? 에이씨. 캠핑장에서 연탄 피는 방법이 없나?
가서 장사해. 그 장사를 어떻게 해, 그죠?
뭘. 아, 이렇게 하나씩 빼서. 그거, 그거 안 되는 날은 연탄 다 날리는 거잖아.
그래. 음, 음, 저기 새끼들. 시도 때도 없이 저래.
진짜 개난장판이야.
응.
왜 저래?
몰라. 내 엄마한테 주변을 그렇게 왜 저러냐고 맨날. 뭔 사람이 지나같이 있어야지. 어떻게 만져봐봐. 진짜.
오늘자 뭐 이리 완 놈들이 그렇게 많지 않겠지 뭐. 그 병 때문에 집에 그렇게 오는 놈들이 없잖아.
아.
이, 이, 하여튼 입을 나가고 들어가고 까매가지고 살아야 돼. 사람은, 사람은 그래야 된다니까.
귀여워라.